봐봐, 여기. 이게
아이고, 이 고질병이 아니고 썩차라 그런 거라니까.
이게 고질병이래. 아, 그러니까 썩차 고질병이라고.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라.
아, 아, 썩차의 고질병.
그러니까 Volkswagen 골프 고질병이래. 그래서 이 뒤에를 이거 차 처음 샀을 때 보증으로 해줬어.
음. 이거 보증으로 어떻게 해주지? 아, 그렇게 껴도 안, 다시 나와?
뭐가?
아, 그러니까 그 사이에 껴도 다시 나오냐고.
뒤,
이게 보니까 원래 사이에 껴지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접착제가 다 된 거야.
아, 접착제가.
접착제가. 어, 끼는 게 아니라
그럼 본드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제 뭐 너 전문가네.
이렇게 뜯고
아, 이거 이제 전문가야.
뒤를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이렇게 해서 아, 어쩔 수 없지.
부러졌다, 부러졌어. 아니구나.
이거 봐봐, 여기 타카가 다 찍혀 있잖아.
아, 그래서 이 타카를 대신해서 준비한 게 다이소에 이천 원에, 이천 원이야.
타카지. 이렇게 당겨서 타카를 이렇게 찝어야 돼.
타카랑, 타카랑 호치케스랑 다른 거다잉.
어? 어디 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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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갖고 왔어?
이게 뭐야? 과자네. 아, 여보.
어디 갔어? 지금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안 갖고 왔... 어? 아니야.
어!
아, 문에 놨다, 문에. 아이, 문에 있네.
내가 갖다 줄게, 갖다 줄게, 갖다 줄게.
응.
타카를 대신해서 다이소에 이천 원짜리
아, 비싼 게 없더라고.
이걸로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자.
한번 해봅시다.
아이씨, 뭐야? 응. 아, 이천 원 비싼데.
아니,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타카 있어야 되는데, 진짜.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응.
안 되면 그냥 타야지.
그래, 그래. 썩찬데, 뭐.
그럼.
이거를 쫙 당겨가지고 이렇게 찝는다는 거지?
그럼, 어, 많이 당겨서 씹어야지.
이런 식으로.
그치, 그치.
안 찝힐 것 같은데?
불길한 얘기 좀 하지 마.
아, 진짜 안 돼. 아니, 진짜 안 돼. 야, 이거 안, 존나 안 당겨져.
안 당겨져. 그래서 어느 정도 당겨서 닫고, 이걸, 이게 들어가면 이 끝에 때문에 안 보일 거 아니야.
어. 응. 아, 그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만 이제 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어, 한번 해봐. 쉽지 않을 것 같아.
쉽지 않지.
죽고 싶은 거야?
이거 장전이 안 돼. 어, 됐다. 자,
응, 해봐.
이거를,
존나 땡겨야 돼.
음.
내가, 내가 이만큼 잡아주자. 벌려서 껴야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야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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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게 아니고.
벌리면, 야, 벌리 이거 안 된다.
줘봐.
아, 됐다, 됐다.
그래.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해서 찝어야지. 오케이. 그렇게 해서 찝어.
여기.
오케이.
그치, 그치.
오, 오, 되네, 되네.
된다니까.
그래, 이렇게.
음.
야, 그건 너무 대충 찝었어. 그거 튀어나와.
손으로 힘으로 누르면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아, 이게 가루가 이게 다 본드래, 이게.
아니야, 내장 스폰지야.
스펀지야?
아, 내장 스폰지야. 스킨 본드가 뭔지 모르냐?
아, 이거, 아, 이거, 씨, 뭐야, 이거. 이게 되게 짜증나는 작업이더라고.
그, 그 짜증을 대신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야.
그치. 나는 그냥 내가 짜증나기로 한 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도. 그렇지.
아이씨, 안 박히네.
안 되네.
아니야, 근데 이게 이 방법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막아, 이런 식으로. 비스듬하게.
앞으로?
어. 그렇지. 아니.
아이씨. 왜 당겨서? 응, 어, 됐다.
오, 아, 안 됐다.
손으로 이렇게 넣자. 아, 나 정말. 어우, 야, 씨. 어, 어, 허리 아프다, 이거.
이래서 중고차 사면 안 돼.
아, 어떡하냐, 돈이 없는데.
엄마 성격이 원래 어릴 때부터 그래요. 집이 몰라, 십새끼.
눈에 가루 들어왔어. 아이. 여러분, 이거 할 때 마스크를 쓰고 하세요, 이거.
<laughs> 눈은 어떡하고.
눈은, 아씨, 고글 있는데, 집에.
<laughs> 병신, 이걸, 이거 하려고.
아, 아, 야, 눈에, 아우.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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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내, 내, 야, 니가, 니가 해봐.
해볼래?
어. 어?
뭐 잘못했어?
아니, 있네? 없는 것 같아, 심이. 아, 오케이. 야, 야, 봐봐. 그래서 빡! 아, 야, 휘는데?
그, 그 안에 플라스틱이랑 맞물리는 자리 찝으면 안 되나?
여기다. 아, 눈 빡!
어, 됐어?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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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마스크 쓰고 해야겠다, 이거.
그래, 마스크 쓰고 해야 된다.
야, 이거 뭐가 이렇게 존나 떨어지나. 야, 안 되는데?
줘봐, 내가 해볼게.
야, 타카로 쓰면 존나 편하다니까, 이게.
네가 안 갖고 왔잖아.
아, 이거 나중에 하자니까, 씨.
아, 나중에 언제 미루다가 못해요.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씨발, 그 병신 같은 말 어디서. 안 되네. 야, 이거 쉽지 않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게 쉽지 않아. 그 양면 테이프를 붙인 게 날 뻔했어.
그걸 해봤어.
아, 해봤어?
안 돼.
개새끼야! 이빨이 안 당겨져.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 감겨지진 않지.
아니, 돼.
그럼 감근 다음에, 그렇지. 그 다음에 찝어. 거의 지뢰밭인데?
나중에, 아우, 눈에. 여러분, 열심히 돈 버세요. 돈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냥 타도 되는데.
그냥 타면 애들이 잡아당길 것 같아.
아,
아!
안 된 것 같아. 생각보다 안 박혀.
어, 여긴 어떻게 박았지?
어, 안 박혀, 안 박혀.
아까, 아까?
이게 진짜 잘 박았어, 이거.
그거 어떻게, 어떻게 박은 거지?
이거 저, 야, 근데 약간 이거 비스듬하게 박았는데?
아니, 아까는 그냥 툭툭 박혔는데.
야, 이거 약간 비스듬하게 잘 박혔어.
그러니까.
<laughs> 안 돼, 안 돼.
어. 아, 떨어지네. 이 정도?
자, 응.
박았어? 오.
아씨, 떨어졌다. 아.
아, 나머지 떨어뜨리면 어떡하냐.
어? 그래서 이렇게 해볼까, 다시.
그렇게 하고 싶지.
응.
그렇게 하고 싶다니까.
아, 이게 플라스틱이 안에 연결됐어. 이게 안 들어가네.
어, 그래서 이게.
틈이 없어, 틈이 없어.
어. 아, 아, 준혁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얘는 여길 박았다.
그래, 내가 거기 박으라 그랬잖아.
아, 이렇게 해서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 여기를 옆면을 박았네. 어. 어, 맞아, 맞아. 그렇게.
응?
힘이 없어?
아니야, 뭐야. 다시.
자, 간다.
어, 거기를, 거기를 박았어.
오!
됐어, 됐어? 하나 박았는데? 아닌가?
바뀌었어, 하나 바뀌었어. 아! 아! 아!
잘해봐.
아!
어, 거기를 그렇게.
아니, 이게. 야! 안 되는데?
좋아, 내가 해볼게.
응.
당겨서 여기를 박아야 되잖아.
응.
야, 이게 몽툭하구나, 여기가.
그래, 생각보다 거기까지 안 들어가, 이게 대가리가. 여기는 쉬워. 여기 깊잖아. 근데 거의 아터, 그러니까 이 새끼들 거기를 안 한 거네.
그러네. 아니, 그때 여기 안 떨어져 있었어.
안 되지?
야, 이거 난 쉽게 쉽게 하고 쓱 올라갈 줄 알았더니, 아, 어, 엉덩이 따가워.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안, 많이 안 당겨져서 그래. 이게 많이 당겨져서 이렇게 위로 올라갈 정도만 돼도.
오케이.
그러니까 그 사이에 낑겨도 다시 빠진다는 거지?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기 어떻게 박았지?
진짜 잘 박았어, 거긴.
자, 봐봐.
응, 응.
뺐잖아. 뺀 걸로 한번 넣어보자, 손으로.
<laughs> 그럼 샤프 신발, 아니, 뭐야. 이거 뭐 호치케에서 신발 샀으면 되네. 나에게 된다고?
응? 들어갔다.
응?
손. 응, 어, 들어, 아.
안 돼.
들어갔다 나오네.
실패.
아니야. 어, 됐다. 손이 더 세네.
이건 보이지. 이거는 마감을 하면 다시 여긴 보이는 자리야.
어. 조금 보여도 돼.
응? 그래?
여기도 보이잖아.
이거는 빼야 돼. 이거 다시 해야지.
어.
이건 다시 해야지. 이건 새끼, 이거 씨, 빼봐. 요거 하나 제대로 바뀌었어. 요거 하나. 어, 야, 씨, 뜯어졌다.
이것도 빼야 돼.
잘 박아봐.
잘했는데?
그러니까.
아, 차를, 국민차라 그런지 되게 별로다.
별로라니. 차가 들어.
진짜, 씨. 아, 이게 실패.
뭔 실패야.
바뀌었어?
이게 제대로 바뀌었어.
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러네. 그거, 그래, 그거. 대충 알았네. 어우, 기계인데, 이제.
어.
그래. 야, 근데 항상 왜 사람은 이렇게, 어?
야, 된다, 된다, 된다.
되네.
된다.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마감하면 다 삐져나올 것 같아. 한번 해봐, 씨발.
그건 어쩔 수 없어.
이거. 여기는 안 해도 되겠다. 여기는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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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반대로, 야, 네가 와서 찍어.
어, 저거, 저거, 내가, 이거 내가 박아볼게.
이게 끝까지 꾹 눌러야 돼.
응, 응, 응.
세게 꽉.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됐다?
응. 뭔지 알겠지?
응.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줘봐. 여기 몇 개만 더 박자. 혹시 모르니까.
아니야. 안 박아, 이거 안 박아도 돼, 이제. 안 박아도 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좀 땡긴다, 요 하고.
아이씨. 힘이 없어, 힘이. 힘을 넣어야 돼. 총알 넣는 것 같아. 뭐 안 되는 건 없어. 사람이 어? 열심히 하면
응.
안 들어가냐. 열심히 해도 안 들어가네. 어, 아.
부자는 안 되냐.
응?
부자는 안 돼.
아, 그거는 안 되지.
자, 이런 것까지 찍을 필요는 없는데, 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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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이거, 저거 다시 끼면 보일 것 같은데?
아, 조금 보여도 돼.
어, 자, 해봐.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조금 보이면 어쩔 수 없지.
응, 거기. 아니, 아니. 아, 좀 땡긴 다음에 껴야 된다니까? 이게, 오, 제대로 했네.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그만해라. 이따 해봐.
여기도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거.
그, 그거랑 이거. 응.
그거 좀 땡겨. 땡긴 다음에 막아. 땡긴 다음에. 그렇지.
아이씨.
오, 됐다. 됐어, 됐어. 하지마, 하지마. 내비둬, 그냥. 어, 그건 내비둬도 될 것 같아.
내비 들어가?
거기만 해. 오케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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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무리 해봐, 한번.
보자.
됐네.
자, 이제, 자, 자, 이거를, 자, 조립은 분해 역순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러면
역순. 그치, 그쪽 먼저 걸어야지. 오케이. 어, 그리고 눌러.
아우, 아우, 눈에, 아우, 아우.
아, 다 보인다, 이거, 씨.
자, 자, 마감재가 하나 더 나왔어요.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아,
오!
안 보인다니까.
개쭈글쭈글한데?
아, 쭈글쭈글 하지, 당연히.
야, 오, 그래도 야.
그럴싸하잖아.
오. 오, 오케이. 늘어진 거 다 들어갔어요.
자, 여기가 그래도, 아, 아니다.
아, 여기도, 여기도 원래 좀 티가 났네.
당겨졌구나, 쌤. 어, 당겨졌어.
당겨지지. 음.
봐봐.
여기, 야, 여기 호치케이스 보인다. 어, 됐어. 넣었어.
어, 이 정도면은 봐봐.
어? 난 별로야. 이렇게는 안 돼.
봐봐.
참을 수 없다.
아, 이 정도까지.
어?
이천 원에 해결.
됐어.